금을 사는 방법 복잡하게 네 가지 다섯 가지 말고 딱 한 가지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. 일 번 금은방은 비추라고요? 금은방에서 사면 부가세 십 퍼센트, 공인비 세공비 사 퍼센트, 그럼 구매와 동시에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가 되다 보니 비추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러나 과연 그럴까요?
카드 결제하게 되면은 부가세가 발생하죠.
맞아요.
그 현금일 경우도 똑같나요?
받아야 되는데 뭐 아마존에 빼주고 하니까 열 돈이요. 한 삼백십오만 원 이상 하면 될 것 같아요.
자, 집중! 네이버 금시세 기준 열 돈 부가세 포함 삼백사십팔만 사천이백구십구 원, 계좌 입금 시 삼백일만 사천백십이 원, 금은방에서 현금으로 삼백십오만 원이라고 하셨습니다. 그럼 세공비가 약 십삼만 오천 원, 사 점 삼일 퍼센트입니다. 이 번 케이알엑스 금시장, 금을 주식처럼 온라인으로 거래가 가능하며 수수료가 일 회 기준 약 영 점 삼 퍼센트입니다. 계좌 입금 시 금액 삼백일만 사천백십이 원에 영 점 삼 퍼센트 수수료는 구천사십이 원, 매우 저렴하죠. 그러나 이걸 실제로 골드바로 갖고 싶을 경우 개당 이만 원의 수수료와 부가세 십 퍼센트를 내셔야 합니다. 오늘의 결론, 시세 차익만 원한다? 케이알엑스 금시장 내 손에 꼭 쥐고 있어야 한다. 그리고 탈세도 생각이 있다? 금은방에서 하시면 됩니다. 장난입니다.